연립방정식 해가 많은 거는 없는 거요? 많은 거 없는 거요? 아, 많은 거랑 없는 거요? <laughs> 봅시다. 우리 2x 플러스 이것도 다 지우고 하자. 연립방정식입니다. 여러분 집중하세요. 2학년 친구들. 2x 플러스 4y는 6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x 플러스 2y는 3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연립방정식 풀 거예요. 우리는 대입법 아니면 소거법을 이용해서 한 문자를 없애줄 건데요. 없애기 위해서 선생님 여기에 2를 곱할래요. 2를 곱해보자. 2를 곱하니 얘는 2x 플러스 4y는 6이 됐어요. X만 없애려고 했더니 y가 어떻게 됐어? 사라졌어. 빵빵 빵빵 0이 됐어요. 근데 6, 6 빼니까 0이 됐네? 즉 요거는 어차피 0, 0이니까 제대로 쓰면 0x 더하기 0y야. xy에 어떤 수를 넣어도 어때? 해당, 이거 성립하지? 0은 0이잖아. 어떤 수를 넣어도 다 0이 되니까요. 요거 해가 무수히 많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굳이 이거와 이거의 비율, 이거와 이거의 비율 이게 만약에 헷갈린다면 공식을 암기하려고 했는데 이해가 안 된다면은 원래 하던 대로 소거법, 대입법 이용해서 없애봤더니 다 없어지네? 0은 0이야? 우리 0은 0 이것만 기억해. 0은 0이 나왔어? 이거 해가 무수히 많구나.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 2x 플러스 4y는 6이에요. 그런데 x 플러스 2y가 5예요. 이랬어? 그럼 여기에 우리 몇 배 한다고? 2배 한다고. 그럼 2x 플러스 4y는 10이 나와요. 그러면 얘와 얘, 요거와 요거를 가지고 연립방정식 풀 건데 x 사라지려고 했더니 y가 다 사라졌네? 그럼 0이 되는데 여기 있는 우변이 6 빼기 10 마이너스 4가 됐어요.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되지? 말 안 돼. 이거 해가 없어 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 해가 없는 경우 살펴봤습니다.